안녕하세요. 청개구리 투자클럽 장성혁 전문가입니다. 본 영상은 시장 참여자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고자 제작된 영상임을 참고해 주시고, 아울러 종목 추천 영상이 아닌 개인적인 견해가 들어간 종목 분석 영상임을 고려하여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금일 살펴볼 종목은 일단 우리기술투자입니다. 종목 코드는 041190입니다. 네, 제가 지금 오늘 우리기술투자뿐 아니라 그냥 전반적으로 이제 가상화폐 관련된 종목을 한 번씩 좀 언급해서 좀 드리고자 해요. 어쨌든 그 중심에는 지금 우리기술투자를 봐야 되기 때문에 우리기술투자를 좀 중심으로 놓고 좀 안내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지금 간밤에 현재 지금 녹화 기준으로는 4월 23일입니다. 즉 4월 23일 간밤에 좀 이제 낙폭이 좀 크게 발생됐잖아요. 일단은 22일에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은성수 금융위원장이 이제 가상화폐 투자 정부가 다 보호할 수 없어 라는 이제 발언을 하였어요. 그래서 암호화폐는 무슨 그림 투자와 빚은 인정할 수 없는 자산이다라는 소식으로, 사실 뭐 우리나라는 <clears throat> 프리미엄이 좀 붙어 있잖아요. 김치 프리미엄이라는 게 붙어 있어서 사실 가상화폐가 글로벌 시세보다는 뭐 높을 때는 뭐 20% 가까이 프리미엄 붙어서 높게 형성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조금 어제 이러한 이슈로 좀 빠졌어요. 근데 간밤에 또 추가 낙폭 나오고, 지금 제가 한번 시세를 좀 확인해 볼게요. 현재 시간으로요. 예, 현재 시간은 조금 더 빠졌는데 보시면 지금 5,700원까지 좀 빠진 모습. 지금 1일자 보면은 지금 최근 들어 고점 8천만 원을 넘어서면서 국내 시세로는 지금 5,700만 원 형성되고 있고, 지금 알트코인들도 많이 빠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에 따라서 관련주들이 지금 낙폭이 좀 확대되고 있고, 아마 지금 추가적으로 낙폭이 확대된 게 이게 루머 아닌 루머, 이게 확인을 좀 해봐야 되는데, 루머 트위터 통해 확산, 자, 2배 인상, 미 재무부 비트코인 자본인세 80% 부과라는, 이거는 근데 루머가 좀 돌고 있다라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아직 이게 좀 확인된 사실 아니니까 이게 좀 민감하게, 안 그래도 지금 가상화폐 시장이 지금 투심이 악화된 상황에서 이러한 루머가 나오니까 좀 민감하게 반응을 하면서 좀 더 추가 시세 하락이 나오지 않았나. 그로 인해서 사실 오늘 우리기술투자 같은 경우는 초반에 이제 어쨌든 갭으로 하락을 하였고, 이제 살짝 돌림이 나왔지만 이러한 루머 확산 속에서 좀 더 빠진 모습이 나타나고 있어요. 이게 분봉입니다. 지금 30분봉으로. 그러나 근데 이게 사실 지금 뭐 유입된 자금이 좀 커가 아직까지는 좀 남아 있어가지고 여기서 바로 이렇게 뭐 그러니까 역 V자로 바로 이렇게 꽂는다라고 저는 보지는 않아요. 왜냐면 어찌됐든 가상화폐 시대가 있지만 두나무라는 거에서 이제 거래 수수료로 인해서 발생되는 이제 실적에 대한 숫자가 찍히는 거에 대해서 좀 긍정적으로 계속 나오고 있잖아요. 네, 어찌됐든 지난 17, 18년도에도 결국 뭐 실적에 상관없이 비트코인, 즉 이제 가상화폐 시세에 따라서 움직임을 많이 보였기 때문에 이 흐름은 어쨌든 어쩔 수 없이 민감하게 반응한다라는 걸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현재 보유하고 계신다면은 지금 프로그램 매수는 좀 유입되고 있고 좀 기관도 이게 저가 매수에 들어오는 건지에 대해서는 좀 확인할 필요가 있어요. 이게 뭐 단순히 일부러 빠져서 좀 더 담는다라는 개념보다는 좀 그냥 단순히 어쨌든 프로그램 매매는 로직 돌려서 외국인들은 아마 다 이거 프로그램 매수로 찍히는 걸 가능성이 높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비덴트 같은 경우 지금 전반적으로 다 그럴 겁니다. 에이티너 인베스트먼트도 그렇고, 그다음에 또 뭐가 있죠? 뭐 위지트 같은 것도 있고, 지금 하나투자증권도 관련되죠. 네, 하나투자증권도 좀 그런 식. 그래서 지금 어쨌든 결국 그 중심에는 우리기술투자랑 뭐 비덴트가 될 수 있는데, 이거는 사실 지금 뭐 일봉 대응보다는 좀 더 타이트하게 분봉으로 대응해서 좀 열어둔다고 하면은 좀 9,700원 정도까지는 한번 열어둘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 일봉상으로 봐도 지금 9,700원 이종이죠. 지금 한번 거래 터져가지고 들어온 이 수급 자리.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한번 지금 당장 어찌됐든 갭도 빠졌고 하락도 하였고, 그래서 뭐 많이 조금이라도 지금 나는 여기 신경 쓰고 싶지 않다라고 투자자분들은 좀 슬슬 좀 정리 관점으로 좀 보셔서, 왜냐면 이게 반등한다고 해도 여기서 더 치고 갈지에 대해서는 조금 체크해 볼 필요가 있어요. 왜냐면은 17, 18년 당시에도 여기서 이제 뭐 저가다, 여기서 뭐 한 번 더 공격적으로 또 추매하면 된다, 저점이다 라고 했는데 그게 저점이 아니었어요. 저점의 시작이었어요. 그래서 사실 예측이 어려워요. 코인 자체로 보면은 예측이 어렵기 때문에 굳이 정말 코인 관련보다도 지금 어쨌든 연속성이 없고 시장의 변화가 빠르긴 하지만 이외에 지금 먹거리, 그다음에 다른 거 투자할 대안은 많기 때문에 여기에 목매기보다는 좀 다른 방안도 찾아볼 수 있고, 그다음에 당장 여기서 꺾이지는 않을 거다라는, 당장 여기서 하락 추세로 이제 뭐 미친 듯이 이렇게 팍 빠진다. 근데 주말간에 뭐 코인이 또 어떻게 시세가 될지는 이제 확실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저도 뭐 신이 아니기 때문에, 그죠? 그래서 그냥 확률적으로만 보는 거예요. 이제 지지선이라든지 대응, 즉 주식에 대해서 그냥 막연하게 하기보다는 대응, 자기만의 기준을 잡고 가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될 것 같고, 어쨌든 지금 당장은 조금 루머 아닌 루머로 인해서 시세가 좀 더 빠지고 있다라는 부분, 그 다음에 가상화폐에 대한 좀 고점 영역이 조금 부담이 되면서 좀 투심이 조금 악화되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좀 고려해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선 단기적으로는 이 구간에 대한 기준봉을 좀 갖고 봐주세요. 예. 그렇게 되면 될 것 같고, 막연하게 지금 좀 빠졌으니까 추매해야지 라는 관점보다는 오늘은 일단은 좀 관망하는 부분으로 좀 살펴봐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거 가상화폐 관련은 아무래도 투자자분들이 관심 갖고 있는 분들, 개인 투자자분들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1차 안 분석하고 또 다음 주 시세에 따라서 한 번 더 제가 2탄으로 해서 좀 촬영해서 안내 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러분께서는 또 해주셔야 될 게 있죠. 자, 자, 끝으로 이제 여러분 투자에 있어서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네이버 홈페이지에서 청개구리 투자클럽을 검색해 주시고 이제 상단 링크를 클릭하여 사이트에 접속을 하시면 이제 이와 같은 화면이 보이실 겁니다. 여기서 이제 처음 들어가면 배너가 뜨고 이제 급등 후 무료 추천 잡기 이제 클릭을 하시면은 여러분께서 현재 시장에서 가장 뜨겁고 주목을 받고 있는 섹터나 혹은 급등주를 무료로 정보 받기 원하신다면은 여러분의 성함과 전화번호만 적어서 무료 추천 받기 신청해 주시면은 여러분이 상세 대응까지 무료로 안내 받아보실 수 있으니 도움이 필요하시면 꼭 한번 신청하셔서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 분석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